안녕하세요. 이일삼 재생산 훈련 이십 기 훈련자 유희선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을 찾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잠언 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말만 잘해도 빚이, 빚이 사라지는 등 이익을 볼 수 있다는 말에 소중한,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일상에서 없어서는 안 될 요소들 중 하나가 말입니다. 사람들은 말이라는 방법을 통해 서로 소통합니다. 말을 통해서 각자의 생각, 감정 등을 서로 나누게 됩니다. 개인 간에, 사업 간에, 나라 간에 등 말 없이 소통하는 경우는 하나도 없습니다. 저희가 묵상하고 있는 잠언서는 보통 다윗의 아들 솔로몬 왕이 저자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잠언서를 읽다 보면 일상에서 경험하고 느끼는 감정 등을 표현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른 구약이나 신약, 신약의 책들은 어려울 수 있지만 잠언은 저희의 심령에 가깝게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잠언서를 통해 그 글을 읽는 자로 하여금 지혜를 얻게 하는 책인 것입니다. 개인의 행실로부터 수많은 일상에 관련된 부분을 잠언서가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의 본문인 십오 장 말, 말씀에 관련된 지도, 지혜를 독자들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유순이라는 말은 영어로 tender, gentle 이라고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번역에서는 부드러운이라는 말로 쓰여 있습니다. 저희는 일상의 경험을 통해 말이 얼마나 영향이 있는, 미치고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상대방이 잘 도와주거나 도와주지 않는 경험을 이민자로서 모두 경험했을 것입니다.
타인종과 부득이 말싸움 할 때가 있습니다. 부족한 영어 실력 때문에 무조건 언성을 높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소리만 높여 지르면 다 이길 거라는 생각인 것이죠. 하지만 그 반대로 영어 능력이 부족해도 느리지만 차근차근 설명을 할 경우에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이해를 도, 도운 적이 있습니다. 세상의 방법은 상대방보다는 자신이 먼저입니다. 그러기에 자신을 굽히지 않습니다. 굽힌다는 것은 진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상대방보다 더 큰 언성을 높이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적 방법은 세상과 반대로 과격하지 않는 언어를 사용하라고 지혜를 가르쳐 줍니다. 강하고 과격한 언어를 선택하기보다는 부드럽고 유순한 언어를 사용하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상대방의 분노를 격화시키고 누그러뜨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말, 혀에 관련된 구절이 많이 있습니다. 성경은 혀의 관리를 여러 부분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이시기에 사람의 혀는 자제하는 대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혀로 인하여 사람을 더럽힐 수도 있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도 있다고 말씀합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니라. 야고보서 삼 장 구 절 말씀에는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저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저희를 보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삼 절 말씀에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늘 저희의 생각을, 저희의 행동을 보고 계십니다. 이 세상과 저희를 창조하신 창조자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시편 칠 편 기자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내 심장을 감찰하신다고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저와 여러분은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저희의 말, 행동을 살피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언어, 지혜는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 언어의 지혜는 성경 말씀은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그렇습니다. 그냥 부드럽고 유하고 나이스한 언어 자체만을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믿는 저희의 언어는 생명과 관련된 언어의 사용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저희의 언어를 통해 상대방이 생명을 얻는다면 그것만큼 귀한 것이 없지 않겠습니까?
저희의 언어 속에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칭찬이 있어야 합니다. 세움이 있어야 합니다. 위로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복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 십오 장이 주는 지혜에 바로 생명의 언어를 사용하라는 지혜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자 재생산을 하고 지역사회로 나아가 섬김을 통해 생명을 세우시는 뉴송의 성도님 모두 되시길 권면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허락하시고 저희들을 깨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의 말에 하나님 말씀이 있게 하시고 하루하루 속에서 주님을 나타내며 증거할 수 있는 저희 삶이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